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톰 클랜시 더 디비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 디비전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건 처음일 텐데요.
Hey, better torch the area.
제가 지금 심각한 버그에 걸렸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은 적들은 무시하고요. 제가 지금 버그 걸리는 곳이 새로 생긴 미션인가? 어쨌든 그걸 깨고 있거든요. 왼쪽 위에 퀘스트 보이시죠? 이제 저것대로 따라가면은 제가 개복치 마냥 뒤집니다. 돌아버리겠어요. 지금 두 번째 뒤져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한 번 더 죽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지하라서 일단 지하로 들어갑니다. 아, 혹시 스카이프 소리가 들린다? 제 겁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메시지가 자꾸 와.
Readings indicate an echo nearby.
에코는 무시하시고. 봤는데도 또 있대. 자, 그리고 이쪽으로 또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코너 돌아서 문을 열어놨긴 열려있고, 이제 쭉 가다 보면은 여기가 어디야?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씨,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뒤졌습니다. 네, 사후경제가 걸렸네요. 존나 잘 뛰는군. 허허, 씨발 안 깨.